헤브님께서 이태원 일삼칠로 파티 한번 해보고 싶네요. 헤브님께서 제안을 주셨는데 저희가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뭡니까?
<laughs> 엄청나지 않나요 지금?
야, 아니,
엄청난 스웩 아닌가요 지금? 됐거든요? 안 할래요 저희.
아니, 뭐가 되고 거절하면 멋있는데, 아, 어쨌든 그런 제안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막 이래. 네.
그러면 프로듀서가 먼저다라고 얘기하신 분들의 의견을 읽어볼게요. 일단 오픈 채팅방에서 뿌잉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뭐가 먼저다 딱히 정하고 싶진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프로듀서로 먼저 시작하길 바랍니다. 프로듀서로서 곡을 만들다 보면 자기 사운드도 더 빨리 찾을 수 있고 시그니처 사운드라든지 지금처럼 경쟁이 더 치열한 시점에 프로듀서로서의 기반을 다져놓고 디제이로 나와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말에도 동감을 해요.
맞아요. 선택이 어느 한쪽이 옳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제가 과거로 돌아간다고 해도 혹은 앞으로 오 년 뒤까지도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면 디제이를 먼저 선택을 할 것 같은 건 시장을 파악한 거고, 우리가 지금 디제이만 얘기를 해서 그렇지 이디엠 아티스트들이 공연할 수 있는 형태는 엄청 다양해요.
음. 그렇죠.
건반을 활용해서 연주를 한다던가 샘플러를 활용한다던가 디제잉을 한다던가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이디엠이란 음악을 소개하고 공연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디엠이라고 하면 모두를 디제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디제이를 잘해야 본인이 만든 노래가 유명해져도 그 유명한 노래로 공연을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진다는 거죠.
음. 음.
아직은 클럽이 많이 있으니까. 근데 앞으로 오 년, 십 년 안에는 프로듀서가 먼저 유명해져서 자신의 공연 형태를 가지고 투어를 다닐 수 있는 시대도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 의미에서 지금 뿌잉님의 의견을 찬성한다는 겁니다.
와이디에이치님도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저도 프로듀서 한 표입니다. 이유는 뿌잉님과 같습니다. 라고.
아, 굉장히 성의 없네 이분.
아, 이하 동문 뭐 이런 거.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현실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프로듀싱을 잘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페스티벌에서 더 메인 타임에 서는 게 지금의 현실이니까요. 얼마 전에 아민 반뷰렌이 마스터 클래스 영상을 찍은 걸 지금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요즘의 디제이들은 음악만 잘 튼다고 해서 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자기 곡도 만들어야 되고 리믹스도 해야 되고 mashup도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그런 노하우를 전수해주겠다라면서 이제 광고가 쫙 나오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참 현실적인 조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요즘은 그래서 디제잉 가르쳐주는 학원에서 동시에 프로듀싱도 같이 배우거나 하는 분도 많으시잖아요. 다들 현실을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음악을 플레이하다 보면 결국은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진다고 해요. 미리 시작하시면 나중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밖의 의견 우리 상명이! 네, 디제이 혹시 지금 좋은 말이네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상명이가 얘기한 이야기예요.
네, 디제이 옥시젠 상명이.
디제이는 둘 다 잘해야죠. 요새는 디제이 뽑을 때 프로듀서 동시에 할 줄 아는 사람 뽑아요. 저는 프로듀서 못해서 아쉽네요. 근데 이 글에 대한 댓글들이 레비님께서 업장 측에서는 노래를 재밌게 틀어주는 사람을 원하지 노래를 만들어주는 사람을 원치 않습니다. 또 히로님께서 클럽이든 나이트든 행사든 음악을 만드는 프로듀서인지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레비님 말처럼 고객의 니즈를 맞추는 사람을 원합니다. 히로님께서 또 남겨주셨어요.
네.
디제이와 프로듀서는 엄연히 연관이 있지만 다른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서로 시너지가 있다는 건 확실한 팩트지만 엄연히 다른 분야라고 봅니다. 저는 이 의견에 디제이 옥시젠의 디제이는 둘 다 잘해야죠가 지금 시대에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우리가 지금 주제가 디제이 먼저, 프로듀서 먼저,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게 주제였잖아요. 근데 사실 둘 다 잘하면 걱정 없죠.
맞아요.
<laughs> 엄청 당연한 얘기인데, 근데 지금 현실은 우리 레비님과 히로님의 말이 맞아요.
전혀 걱정 없죠.
그래서 저도 디제잉을 먼저 해야 된다. 먼저 디제이로서 주목을 받으면 다양한 공간에서 공연할 수 있고, 사실 사람은 혹은 아티스트는 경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물론 신동들은, 천재적인 아티스트들은 그런 경험 없이 혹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들을 본인이 흡수해서 그렇게 만들어내는 경우들도 있지만, 저같이 보통 사람들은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지는 음악들이 더 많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공연을 잘해서 많은 경험을 습득을 하면 그 습득된 정보를 가지고 음악을 만들게 되면 좀 더 대중적인 음악이나 혹은 공감할 수 있는 음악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정말 유명한 프로듀서 팻보이 슬림이 이런 얘기했어요. 자기는 프로듀싱의 모든 걸 디제잉에서 배웠다고.
아주 명언이네요.
어, 이런 거 하나씩 괜찮죠?
<laughs> 아, 좋네요.
괜찮죠?
툭툭 던 이런 걸 좀 많이 준비해 오시라고요.
네.
간단하지만 뭔가 이렇게 임팩트 있는 말들 있잖아요.
네. 머릿속에 많아요.
<laughs> 아, 그래요?
하나씩 꺼내놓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만 꺼내지 말고 여러 개씩 꺼내놓으라고요. 왜 이렇게 아껴요? 내가 봤을 때 몇 개 없네.
아니, 아까 아민 반뷰렌 하나, 팻보이 슬림 하나 잘 꺼냈잖아요.
아, 네. 아, 네. 지금 우리 한 시간을 넘게 했는데 지금 두 개밖에 안 나왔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지금. <laughs> 자, 우리 벤조님께서 디제잉 칠, 프로듀싱 삼으로 동시에 시작하면 딱이겠군요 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근데 이거는 벤조님이 잘 몰라서 하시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요. 저 입장에서는 해보니까 디제잉을 하면서 프로듀싱까지 동시에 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럴 것 같아요. 일단 digging하는 것도 시간 정말 오래 걸리는데 세트 준비할 때도 시간 많이 걸릴 거고 프로듀싱도 이게 어마어마한 연습을 필요로 하니까 저도 프로듀싱 같은 걸 이렇게 끄작거려 보면서 내가 원하는 코드 top note로 코드 voicing이 바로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갑자기 피아노 학원을 다니고 싶더라고요. 피아노 학원 다니면 돈 들어가죠. 시간 들어가죠. 집에서 연습해야죠. 그러면 내일 당장 파티가 있는데 피아노 학원에서 연습하고 있으면 digging 못 하잖아요. 분명히 그런 갈등들이 생길 것 같은데 요즘은 디제이를 잘하려면 정말 두 발 다 담그고 정말 이를 악물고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리고 제가 디제이를 좀 더 잘해야 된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각 클럽의 음악 감독님들이 지금은 그래도 프로듀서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생겼는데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음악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신 분들이 음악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 음악을 만드는 친구들에 대한 어드밴티지들이 사실 그렇게 많이 존재하진 않았어요.
네. 네. 음.
차라리 음악을 잘 트는 친구들에게 뭔가 어드밴티지가 더 많이 주어지니까 그래서 클럽 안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이 음악을 만들어야 되는 명분이나 동기가 없었던 거죠. 근데 제가 요즘 들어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제가 만약에 어떤 클럽의 감독이 된다 그러면 아주 확연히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비율들을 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음악을 잘 트는 애들에게 어드밴티지를 백 퍼센트를 줬다 그러면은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로 점점 점점 줄여가면서 밸런스가 맞는 친구들을 조금 더 뽑아서 쓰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 클럽만의 compilation 앨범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할 때도 지금 매스가 그런 거는 굉장히 잘하고 있지만 인터내셔널 디제이들과의 자연스러운 콜라보레이션을 클럽이라는 걸 갖고 있으면 사실은 관계에 있어서 그냥 일 대일로 단순한 관계보다는 같이 서로 give and take를 좀 더 크게 할 수 있으니까, 만약에 제가 감독을 맡게 된다면 그런 쪽으로 음악을 만들면서 음악을 잘 틀 수 있게끔 교육을 시키거나, 아니면 음악을 잘 트는데 프로듀싱을 할 수 있게끔 교육을 시키거나 밸런스를 좀 맞춰가고 싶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저만 해도 어떤 아티스트를 모르는데 이 사람의 스타일을 알고 싶잖아요. 그러면 사운드 클라우드 가서 이 사람 믹스 세트을 들어보기 전에 Beatport 가서 그 사람 이름 치고 그 사람 만든 곡을 먼저 들어봐요. 그리고 아, 이런 음악 좋아하는 친구구나. 그러면 이런 세트을 틀겠네. 저부터가 이제 그런 식으로 사람을 찾아가고 있으니 해외 시장의 흐름 같은 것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말씀하시는 걸 듣고 있으니까 조금 더 멀리 보고 시장이 같이 커지기 위해서는 그런 친구들한테 어드밴티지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한 예로 제가 엠투에서 메인 디제이를 할 때 저희 사장님이셨던 엉클, 디제이 엉클 사장님이 싱가포르에 있는 주쿠에 저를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싱가포르 굉장히 유명한 클럽인 주쿠라는 클럽에 우리 클럽의 메인 디제이가 있는데 무대를 한번 세워줄 수 있겠냐라고 했더니 거기 메인 디제이에게 온 답이 걔 만든 음악이 뭔데?
음.
라고 물어본 경우가 있었어요. 사실은 디제이를 하는 것도 지금 많은 무대를 경험할 수 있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프로듀싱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댓글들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네.
해부님께서 앞으로는 업장 쪽에서도 많이 프로듀싱을 생각하지 않을까요? 사 년 전 디지선님과 함께 일을 할 때 업장 이름으로 된 음원을 만든 적도 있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일 것 같네요. 앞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업장도 많이 생겨날 거라 생각이 되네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블랙메이드 홍전무님께서 <laughs>
음. 아, 그러니까 페스티벌에 anthem이 있는 것처럼 클럽에서도 대표 음악이 있는 거죠. 자기 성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렇죠. 네, 그게 근데 제 생각에는 클럽 안에서 잘 구조가 이루어져서 그렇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겠지만 지금 그렇죠.
음.
디제이 옥시젠님께서 디토 형처럼이라고 지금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매스는 그게 굉장히 잘 돼 있죠.
네. 네.
근데 꼭 클럽 안에서 다 이루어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뭐 메이드 블랙이다 그러면 저처럼 뭐 클라이막스 툰즈가 결합이 돼서 디제이적인 부분들도 잘 운영을 하고, 저는 어차피 제가 개인 사업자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잘 협의해서 뭔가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디제이 니킴님께서 아, 공감되네요. 프로듀싱 너무 어려워요. 저는 mashup 많이 만들어서 타임 때 트시는 디제이분들 너무 멋있어요. 라고.
아, 이거 진짜 멋있죠. 이거 사실 이런 건 하우스 초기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말 팔십 년대 초반 하우스가 처음 생길 때부터 프랭키 너클스가 테이프 편집해가지고 그 테이프 재생장치 들고 왔을 때 사람들이 제일 열광했다 그래요. 정말 멋있죠. 진짜 아, 저 사람은 뭔가 재밌는 걸 하려나 보다. 저 사람 무대에 가면 재밌는 곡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딱 알 수 있으니까.
하우스 음악의 태생 자체도 mashup이잖아요.
그렇죠.
에디팅이고. 그래서 저는 mashup에 대해서는 대화씨 때문에 많이 열려있고요. 많이 열려있다기보단 사실 열광하는 수준이에요 지금 <laughs> mashup에. 오늘도 좀 다양한 mashup을 메이드 블랙에서 틀 건데, 저 역시도 디제이적으로 좀 재미난 세트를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 외로 또 앨범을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어떤 형식으로 발매할지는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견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로브뮤직님께서는 끄작끄작이라고 하시면서 제가 아까 했던 얘기 웃어주셨고, 또 업장 이름으로 된 음원 멋있네요 하셨습니다. 이것도 파티 홍보할 때, 가게 홍보할 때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또 헤븐님이 남겨주셨는데 예전엔 프로듀싱 하시는 분들이 없었지만 있으면 활용할 생각이 당연히 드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메이드 블랙의 홍정무님께서 <laughs> 오늘 아주 적극적으로 <laughs> 채팅에 참여해 주셨.
너무 좋아요.
아니, 현직 디제이와 현재 클럽을 운영하고 계신 분이 같이 여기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너무 저도 듣는 게 참 재밌네요.
나중에 꼭 한번 저희 방송에 초대를 해서.
아, 좋습니다. 여기 가운데 딱 앉으셔서 저희가 음료수 아주 럭셔리한 걸 여기 딱 준비해놓고 있겠습니다.
네. 네네. 저기 십칠 차. <laughs>
<laughs> 이거보단 좋은 거 사올게요.
제가 지금 메이드블랙 홍전무님을 모신다고 했더니 헤브님께서 가운데 제가 너무 커서 크크크. 아, 네, 더.
아, 제 덩치가 있으신가요?
네, 저만 해요.
괜찮아요. 여기 세 명 충분히 들어가요.
현님께서 매우 크시죠 라고 <laughs> 아시는 분인가 보다. 자, 제가 그래서 이 얘기들을 조금 요약한, 좀 멋있게 왜 그 뭐죠?
마무리 요약.
마무리 요약이라기보다 와이지 양현석 대표님이,
아, 심사평할 때 재밌는 비유를 들었죠.
네, 제가 와이지의 양현석 사장님처럼 재밌는 비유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앞에 이렇게 밑밥을 깔면 너무 기대하시잖아요.
뭐 기대하면 뭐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거 기대했는데 뭐 반응 없으면 뭐 편집하면 되지 뭐 라이브야 뭐.
자, 그럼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디엠 아티스트를 뭐에 비유하시겠습니까?
하, 음, 제가요 <laughs> 성대모사. 아, 이거 성대모사 해줘야죠.
아니, 안 시킨 것까지 다 잘하시네요, 이제.
아, 그럼요, 해야 돼요. 어, 이디엠 아티스트를 <laughs> 아, 네.
<laughs> 그냥 읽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디엠 아티스트를 낚시꾼으로 비교한다면, 네, 디제잉은 낚시고 음원은 미끼거든요.
낚시꾼.
훌륭한 낚시 기술을 가지고 좋은 미끼를 던져 낚시한다면 대어를 낚을 수 있잖아요.
음,
좋은 미끼 많이 사용하다 보면 본인만의 커스텀 미끼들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약간 접속이 안 되는데요.
좀 느리잖아요. 좀 기다려 봅시다. delay가 좀 있으니까.
네. 아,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낚시꾼 비유가 괜찮다, 안 괜찮다.
괜찮으면 일, 이상하면 이 눌러주세요.
자, 기다려봅시다, 진짜.
잠깐만 쉬었다가 물 좀 마시고 우리 결과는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일 번. 아, 상명이 디제이 후배라 약간 조알인 것 같은데. 의심스러운데. 제가 <laughs> 의견이 없는데요.
<laughs> 무관심이 더 무섭네요.
<laughs>
아, 밥담님께서 일.
어, 다들 공감을 하시네요. 네.
그럼요.
무슨 얘기인지는 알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거 더 멋있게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못 살렸네요.
앞에 양현석 형 성대모사 괜히 했어요.
아, 아, 그거는 뭐 자르고 가도 되긴 할 것 같은데. <laughs>
편집의 힘을 너무 믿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오늘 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 지금 평균 십오에서 이십 분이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어,
네, 오늘 되게 방송하기 재밌고요. 저희로서는 상당히 놀랍네요.
저희 그 헤브님께서 이태원 일삼칠로 파티 한번 해보고 싶네요. 기회가 된다면.
아니에요. 상명이가 얘기한 거예요.
아, 위에 또 있잖아요.
위에?
하, 이게 또, 이게 또.
어디 어디?
자, 이태원 일삼칠. 자, 기획 들어가나요?
네, 저요.
<laughs> 네.
저기 저는 장...
어, 이참에 연말에 기획 한번 잡아볼게요. 와우.
오, 저는 새벽 여섯 시나 밤 열 시에 주셔도 정말 열심히 틉니다.
일단 메이드 블랙이니까 힙합을 트셔야 돼요.
아, 저, 저 스크래치 일 년 배웠어요, 진짜로. 저 컷 믹싱 잘해요. 근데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너무 안 해봐서. 어쨌든 이런 얘기까지 나오니까 너무 행복한데요.
우리 헤브님께서 제안을 주셨는데 저희가 거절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뭡니까?
<laughs> 엄청나지 않나요 지금?
야, 아니,
엄청난 스웩 아닌가요 지금? 됐거든요? 안 할래요 저희.
아니, 뭐가 되고 거절하면 멋있는데, 아, 어쨌든 그런 제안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막 이래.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당장 뭔가를 하고 싶다기보다 이렇게 좀 소통을 많이 하고 재밌게 뭐 이 안에서 노는 것도 충분합니다.
네. 너무 재밌어요.
네. 네.
해부님께서 미련을 못 버리셨어요. 기획 파티여서 장르는 괜찮다고.
아.
마음만 받아놓을게 우리. 마음. 어, 어. 네.
아, 한민 씨가요, 이 씬에서 거의 어른이세요. 전무님하고 이렇게 격없이 지내면서 반말도 하시고, 아, 이게 씬에 어른과 제가 있으니까, 어, 이거,
네. 근데 확실한 건 저보다 나이가 어려도 저한테는 클라이언트라는 거죠.
아, 그러네요.
<laughs> 제가 함부로 할 수는 없어요.
네.
<laughs> 자, 오늘 어떠셨어요 다들?
의뢰 갑질 안 됩니다. 아,
재밌으셨나요?
많이들 계속 접속해 계신 걸 보니까 이게 지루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오늘 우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주는 제가 중국 공연을 가요. 그래서 목요일날 라이브로 찾아뵙고, 그리고 제가 이건 잘 편집을 해서, 아, 이 얘기는 안 해도 되겠구나. 예, 다음 주.
<laughs> 아, 요거 재밌겠다.
네.
요거 편집해서 올리면 안 돼요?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네, 다음 주는 목요일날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네, 반가워요. 아, 반가워요?
오늘 막판까지 약 먹었잖아요, 아까.
아, 그 약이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